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뭐 다 중요하다고 하겠죠. 탄저병 예방에는 뭐 카군을 치고, 치료에는 다사 뭐 이런 걸 치고. 안녕하세요, 흥농상사 이병민입니다. 꽤 오랫동안 미뤄뒀던 주제이긴 한데요. 오늘은 탄저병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이것저것 내용 되게 많죠. 일단 뭐 무슨 무슨 약을 써라, 이런 약을 써라, 작용 기작과 계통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면서 이제 유튜브를 만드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제 하는 얘기가, 일반적인 농약사에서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얘기하지 않는다. 근데 나는 아니다. 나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보통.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사실 탄저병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는요. 그 어떤 작용 기작 그리고 그 어떤 계통 이런 거 농약사 하는 사람들 대부분 다 압니다. 모를 수가 없어요. 모르면 그 진짜 농약사 그만둬야 되는 거고. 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사실 핵심을 짚어야 되는데, 스트로빌루린 계인지 트리아졸 계통인지 작용기작이 카다사하고 요건 좀 중요할 수 있죠. 근데 뭐 작용기작이 카랑 다랑 뭐 사랑 뭐 섞어 써야 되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뭐 다 중요하다고 하겠죠. 탄저병 예방에는 뭐 카군을 치고, 치료에는 다사 뭐 이런 걸 치고, 그냥 살균제 기작 다른 거 두 개 섞으세요. 이게 뭐 엄청난 처방 비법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왜 작용기작 두 가지를 섞었을 때 효과가 나오냐? 이 잽, 스트레이트 이 두 가지 탁탁탁탁 치니까 더 잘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거 물론 맞습니다. 근데 이거 뭐, 그런데 이게 뭐 대단한 어떤 특별한 처방이 아니라 너무 당연한 논리잖아요. 그런데 자, 두 가지를 섞으면은 이 원투펀치를 쳐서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스탯을 두 번 치는 것만큼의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한 가지를 두 배 때린 효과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 PLS 내에서는 정량만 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PLS 내에서는 정량만 쳐야 되니까 요거 정량, 요거 정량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두 배 치면 똑같은 게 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기작이 다르니까 원투펀치가 나오는 거고, 트리아졸 계통의 농약을 두 배 타거나 아니면 두 가지를 섞는 것보다는 작용기작 다른 걸 섞어 치는 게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긴 한데요. 뭐 대단한 기술도 아니고 정보도 아닌데 그냥 두 가지를 섞어 치거나, 저는 PLS 때문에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냥 한 가지를 정량에 두 배 치면 됩니다.
이거 반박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반박을 한번 해보세요. 예, 반박할 사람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실제로 카군도 효과가 좋긴 한데요. 이 기작 자체가 다점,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예, 접촉 작, 아, 어려워. 설명드리기가. 기작 자체가 다점 접촉 작용. 이게 뭔, 그러니까 잎에 여러 군데 묻어가지고 균사의 그 확장을 막거나 포자의 발화를 억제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기작이에요. 뭐 되게 어렵게 설명해놨죠. 그냥 붙여놓고 균사를 억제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다군이나 사군 이런 거 쓰시는 게 지금 시점에서는 더 좋긴 해요. 그거는 맞는 얘기예요. 뭐 어떤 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다군 계통이라고 하면은 스트로빌루린계 보통 다 그거죠. 그 중에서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뭐 아지옥시스트로빈도 있고 이게 제일 유명하죠. 그 다음에 뭐 트리플록시스트로빈, 피라클로스트로빈, 그리고 또 뭐 있더라. 하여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다 거기서 거기에요. 뭐 K5냐 소나타냐 뭐 그 정도 차이지. 뭐 이게 어떤 거는 모닝이고 어떤 거는 제네시스고 BMW고 아니에요. 그냥 다 고만고만합니다. 예. 탄저병 약을 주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좀 아셔야 되는데요. 이게 고추 밭에 이제 퍼져 있는 그 탄저균, 이게 곰팡이균이거든요. 곰팡이균이니까 균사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를 균사가 성장되는 거를 억제하거나 아니면은 포자 발화를 억제시키거나, 이게 거의 주 목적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이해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모든 농약의 핵심은 병원균의 밀도를 낮추는 게 가장 주 목적입니다. 균 밀도를 제로에 수렴하도록 하는 게 가장 큰 목표긴 한데요. 말 그대로 수렴이지 제로가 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법 뭐가 있느냐? 자주 치는 거, 고농도로 치는 거, 많은 양을 치는 거, 그리고 고르게 많이 묻게 하는 것, 요게 답니다. 이게 탄저병 특별 비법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농사를 잘 지으시거나 이 고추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거나 이제 탄저로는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는 고수분들께서는 다 이 말이 맞다고 <laughs> 생각하실 거예요. 그냥 많이 주면 됩니다. 사실 아까도 저희 매장에 오셨던 분 중에 한 분이 750평인데 약을 350이었나 400이었나 해가 그 정도 약이면 약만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노지가 아니고 하우스였거든요.
저는 농약은 그냥 어지간하면 한 평당 1리터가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기 PS 기준에서는 이제 안전수칙 내에서 써야 된다라고는 하지만 보통 그건 이제 그 10아르 300평 기준으로 뭐 얼마큼 쓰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고추가 등록되어 있는 농약에서는 PS 그 기준이 생각보다 러프합니다. 그러니까 등록이 안 되어 있는 거는 절대 쓰면 안 돼요. 이거는 쓰면 거의 대부분 다 나오는데, 그래서 등록되어 있는 약제들은 뭐 10아르당, 그러니까 300평당 뭐 200리터를 써라, 뭐 300리터를 써라. 근데 거기다가 500리터 쓴다라고 해서 500리터 막 후룩하게 준다라고 해서 PS 걸리느냐? 안 나와요. 나올 수가 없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평당 1리터 내외로 살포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충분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확산 기능이 있는 자재하고 함께 사용하시면 더 고르게 묻을 수 있기 때문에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산 기능이 굉장히 좋은 제 부스터를 처방에 계속 넣는 거고요. 이건 그냥 약팔이 내용 아니에요, 오늘은. 예, 그냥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고추에만 묻게 하지 마시고 균 밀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헛골에도 충분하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왜냐면 헛골에도 탄저균이 있잖아요. 고추에만 있는 게 아니고. 당연히 헛골에다 이렇게 막 뿌리면은 포장 내의 균밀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죠. 이거 너무 당연한 이치고요. 자, 다시 하나 또 말씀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고추 탄저병약 언제부터 줘야 하는가, 거기는 내용이 5월부터 주시는 게 맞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부터 꾸준하게 밀도 관리를 하셔야 발병하지 않기 때문에 5월부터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농진청 데이터로도 있어요. 정식하고 나서 2주 뒤부터 꾸준하게 그 탄저약을 살포한 그 포장과 7월 달에 이제 탄저병이 발병되기 시작하는 그 시기 때 준 고추밭과의 차이는 분명하게 납니다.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요. 이게 왜 그런지 이제 그 행간을 읽으셔야 되는데, 그 밀도가 5월부터 계속해서 이제 그 균밀도를 낮추고 낮추고 낮췄을 때 얘는 균밀도가 예를 들어서 10이다. 10마리의 탄저 균이 남아있다. 근데 안 했던 놈들은 한 50마리가 남아있다. 근데 딱 7월에 접어들었어요.
이때 똑같은 그 퍼센테이지로 증식이 될 거 아닙니까? 한 마리가 두 마리 될 때 그 두 마리가 다시 네 마리가 되고 그 네 마리가 다시 여덟 마리가 되고 이렇게 막 폭발적으로 막 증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10개일 때랑 50개일 때랑 이 증식되는 속도 자체가 다릅니다. 속도. 그 증식되는 퍼센테이지는 똑같을지 몰라도 속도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겠죠. 확 번집니다. 이쪽은. 이쪽은 계속 줬기 때문에 균밀도가 번지는 속도가 굉장히 더디고, 거기다 또 이 시기부터 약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요 일정 수준 이상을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쪽은 막 요만큼이었다 갑자기 팍 요만큼 뛰겠죠. 그래서 꾸준하게 병이 있든 없든 그 약을 계속 치는 게 중요한 거고요. PLS에서 위배되는 거는 알고는 있는데 좋은 방식 하나가 있어요. 더 좋은 방식이 뭐냐, 비 오는 날에 그 테부코나졸이 그 4, 작용기작 4 중에서 제일 유명한 약이잖아요. 테부코나졸 입제가 있는데 이 입제를 그냥 헛골에다가 쫙 뿌려놓는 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사실 주기도 편리하고, 다만 이 PLS 제도 내에서는 이렇게 사용하라고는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그렇게 처방은 안 해요. 그냥 제 고추밭, 제 고추밭 내만 그냥 해봅니다. 그 테부코나졸 입제는 기비로만 보통 사용할 수 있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PLS에 문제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는 제가 얘기하기가 조금 어려운 얘기라서 이거는 각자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처방 안 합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칼? 목에 칼이 들어오면 할까? 여간하면 그렇게 처방 안 합니다. 이것저것 어떤 묘수, 비법, 필살기, 특효 이런 거 찾지 마시고요. 그냥 꼼꼼하게 그냥 드립다 그냥 때려 부으십시오. 그리고 자주 주시면 되고요. 어차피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고추에 등록된 농약들은 PLS 기준이 생각보다는 좀 느슨합니다. 조금 더 타셔도 되고 조금 더 많이 주셔도 괜찮아요. 그 농약이야 500리터 타가지고 1000평 줄 수도 있고 그냥 슉 하고 슬렁슬렁 주면 500 가지고도 1000평도 주고 1500평도 주고 2000평까지도 줄 수 있잖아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대부분의 농약이 제대로 된 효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한 평당 최소 1리터 이상은 줘야 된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지금은 고추의 그 섭이 굉장히 많이 우거질 때기 때문에 진짜 많이 주셔야 돼요. 이제 후룩하게 다 흘러내리게 꼼꼼하게. 탄저병 예방하면서 효과 좋게 하는 방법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이 준다. 둘째, 세게 주거나 섞어준다. 세 번째, 자주 준다. 이게 답니다. 한 가지 더 있죠. 꼼꼼하게 준다. 잘 묻게. 이게 전부입니다. 더 뭐 없어요. 뭐 여기다가 뭘 타고, 사람이 먹는 음식, 뭐 설탕, 소금, 락스, 미원, 또 뭐였지? 마요네즈도 섞나? 그러니까 그 또 뭐야? 뭐 황산아연을 섞네, 어쩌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섞어서 효과가 나겠습니까? <laughs> 그냥 우연찮게 아다리가 맞은 거죠. 그러니까 뭐 다른 대단한 묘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혹세무민하는 일부 그 분들에게 현혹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원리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블로그를 운영을 하는데요. 한 10년 정도 가까이 됐습니다. 제가 올린 글이 한 1000개 정도 되긴 하는데요. 거기에 고추 농사의 모든, 모든이라 표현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거의 모든 이 고추 재배 원리가 있습니다. 저도 한 1000개 정도 글을 써놓고 나니까 언제 어떤 글을 썼는지 저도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찾아보시면은 아마 좋은 정보들 많이 나올 겁니다.